오늘 말씀은 재림의 언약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그것은 사실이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그 주님 재림을 사모하게 하셨습니다. 저희들의 믿음 생활은 언약의 믿음 생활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저희들의 신앙생활 또한 언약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첫사람 아담에게도 언약을 주셨습니다. 에덴의 축복을 주시고 그 에덴의 축복을 끝까지 누리기 위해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의 믿음 생활 또한 언약의 믿음 생활이었습니다. 언약을 붙잡는 것이, 언약을 믿고 가는 것이 아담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아담으로 인해서, 첫사람 아담으로 인해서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언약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 여인의 후손이 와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라, 그리고 구원하리라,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메시아가 오시기를 바라보면서 그 언약을 붙잡고 사는 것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오리라 하신 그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신약에 오셔서 신약 백성들은 또한 그 주님이 다시 오시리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서 그 임마누엘의 삶을 살면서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리라 한 언약을 붙잡고 사는 것이 신약의 백성들의, 우리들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성경을 통해서 재림이 언약이고 또한 우리들에게 주신 반드시 오시리라 하신 그 언약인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재림은 마지막 언약이죠. 그래서 언약을 놓쳐서 모든 문제가 온 것입니다. 처음부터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 안 드렸죠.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3절로부터 13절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로부터 13절. 우선 12절부터 한 절만 읽고 나중에 나머지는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로 13절 본문 말씀입니다. 3절로 13절 중에서 12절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본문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서 먼저 그렇게 아담에게, 첫사람 아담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언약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놓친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불순종한 것이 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보면 창세기 3장 2절로 3절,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 언약을 희미하게 붙잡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첫사람 아담에게 주신 언약, 에덴의 축복을 끝까지 누릴 수 있는 그 언약을 놓친 과정을 지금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믿음 생활도 언약의 믿음 생활이었습니다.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믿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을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언약을 알고 언약을 믿고 언약을 따라서 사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놓친 것이 모든 문제가 온 원인이었습니다. 아담 이후에 그 자손들, 후손들, 우리들에게 이르기까지 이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한 그 상황이 온 것은, 그 문제가 온 것은 언약을 놓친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언약을 놓친 아담 안에서의 삶, 아담 안에서의 모든 사람들은 다 아기부터, 아주 신생아부터, 뱃속에서부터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언약을 놓친 결과입니다. 그런데 재림 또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재림 또한 마지막 언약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세기 3장 15절에 그 복음을 가지고 원시복음을 붙잡고 계속 점진적으로 계시되는 나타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을 바라보면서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그들의 믿음 생활이었습니다. 지금 또한 저희들에게도 다시 오심을 약속하셨습니다. 저희들에게는 조금 유리한 것이 증거가 있습니다. 아담은 언약을 주셨는데 언약을 놓쳐서 문제가 왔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정말 언약을 놓치면 어떻게 멸망하고 어떻게 언약을 놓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외침을 받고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그 단절됐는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어떻게 우상숭배를 하는 것 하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았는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다시 또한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마 하신 그 언약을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의 삶을 살면서 다시 오시마 하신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정확히 알고 또 정확히 믿고 또 그 언약을 사모하는 것이 지금에 사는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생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부터 17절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입니다. 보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반드시 다시 오시리라 약속입니다. 또 그 언약을 진실하게 믿고 사실로 믿고 하나님의 약속임을 반드시 다시 오시리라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지금의 신앙생활, 예수님을 믿는 그 삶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로 13절 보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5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지금 베드로후서 3장 3절로부터 13절까지 읽는 중입니다. 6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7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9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십니다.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 부르신 자들이 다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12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반드시 오시리라. 틀림없이 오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그 주님이 반드시 오시리라 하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진실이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또 그 믿는 재림을 믿는 그 믿음 앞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보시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냥 전도가 아니라 막연한 전도가 아니라 때를 바라보며 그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그 전도하는 것을 마치는 때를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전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살다 보면 사실 우리의 삶에 지치기도 하고 또한 눈에 보이는 것이 먼저잖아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지치기도 하고 눈에 보이는 것에 또 시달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세월이 가는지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또한 열심히 못하는 것에 대한 늘 죄책감, 또 전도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늘 하나님 앞에 그 눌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은 언약이라는 것을 놓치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것도 내가 언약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어떤 큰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 대학만 잘 가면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만 가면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있는 질병이 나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근데 그 말이 처음에 할 때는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정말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우리 자신을 안 믿으세요. 하나님이 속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가 우리에게 속습니다. 그래 놓고 그것들이 해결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은 절대로 하나님이 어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하지 못하시는 거 하나 있어요. 언약을 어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시리라. 아담 첫사람 아담도 아담의 신앙생활은 언약을 붙잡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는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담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에덴의 축복을 끝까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 또 하나님으로부터 끝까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영적인 존재로, 그리고 이 땅에서는 실제로 하나님을 대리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아담을, 첫사람 아담을 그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심을 이 땅에 드러내도록 왕 같은 자로 아담을 세우시고, 또 아담을 감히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아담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셨습니다. 아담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로, 하나님을 반영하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시면서 아담 보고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지정의 모든 생각, 아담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거였습니다. 이 모든 축복을 반드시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그것을 놓쳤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불순종했습니다. 사단으로 인해서 아담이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모든 것이 일상생활이 저주가 되었습니다. 가정생활이 축복으로 주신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 속에 저주가 들어오고 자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신 그 자녀 속에 축복으로 주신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고통이 들어오고, 그리고 에덴에서는 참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는데 땀을 흘려야 하고 또 땀을 흘려도 일한 대가로 받지 못하고 가시와 엉겅퀴를 받고 땅도 저주를 받고 또 흙으로 돌아가리라 해서 반드시 죽고 이런 고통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이런 저주 속에 인생이 저주, 우리의 인생 속에 저주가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을 해결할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라. 그 언약을 깬 이후로 인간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야 되는데 사단의 통치를 받게 됐습니다. 사단의 종노릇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죄 속에서 저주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오고 하나님과 단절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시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약에 왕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고 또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우리에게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의 죄는 우리가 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제사장을 세우시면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서 오는 모든 저주를 다 해결해 주시는 그 메시아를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인간 제사장, 인간 선지자, 인간 왕이 다 죄성에 빠져서 죄를 짓기 때문에 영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언약으로 오셨습니다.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내 이름표를 달고 저와 여러분의 죄로 저주로 가득 찬 우리의 인생의 전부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에게 저주가 아닙니다. 더 이상 그 어떤 문제도 저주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그 저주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임마누엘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성은, 우리의 죄의 본성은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죄책을 죄로 인해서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죄로 인해서 우리가 저주를 받고 그 죄책을 다 담당해야 되는데 주님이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리라. 죄된 인생, 죄의 본성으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우리를 완전히 영원히 구원하시려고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그 언약이 우리 속에 희미해졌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언약대로 성취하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계시록 22장 12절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옛날 어른들을 보면 힘들 때 주님이 다시 오셨으면, 빨리 오셨으면 그렇게 말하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주님도 다시 오시리라. 우리에게 지금도 속히 오셔서 줄 상이 주님에게 있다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22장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계시록 22장 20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사모하고 있는가 주의 재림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설레입니다. 그런데 주님 다시 오시마 하신 그 약속 때문에 설레인 적이 언젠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면서 주의 재림은 언약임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나타 신앙은 실제입니다. 반드시 다시 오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속에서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믿음 생활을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입니다. 정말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리라 하신 것을 언약으로 내가 믿고 있는가? 또한 나는 그래서 날마다 사모하고 있는가? 내 신앙생활의 방향이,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내 전도의 목적이 어떤 한풀이 아니면 어떤 그 마음의 그 부담 이런 것으로 시작되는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면서 주님 재림의 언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리라. 그때 이르면 주님 재림은 아무도 모르는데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때 다시 오시리라 했는데, 나는 이 내 믿음 생활의 방향을 잡고 목적을 잡고 또 그날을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면 다시 한번 재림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